하루살이를 보면 참 불쌍해 보이지 않나요? 이틀밖에 못 살잖아요. 그런데요, 이건 인간의 시간 기준으로 본 거죠. 그러면 우리 인간은 우주의 시각으로 본다면 하루살이보다 못한 시간을 살고 있는 거죠. 만약 우리가 하루살이를 보고 있다면 쟤는 어떤 의미로 살고 있을까, 왜 살까라고 생각할 거예요. 여러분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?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죠. 나는 내 삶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? 전 결국 음, 안 해본 거 해보는 거, 새로운 경험 해보는 것이 행복이고 의미가 아닐까 싶어요. 어린아이가 낯선 음식을 먹었을 때, 낯선 경험을 했을 때 얼마나 신기하고 부러워요? 우리도 그럴 수 있습니다.